와인 읽어주는 남자 김동준 교수입니다. 오늘은 시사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먼저 12구 참사 희생자 분들에게 진심으로 애도를 드립니다. 저는 와인을 공부하면서 포도나무에 주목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나무는 척박한 땅에서 뿌리를 깊게 내리고 열매를 맺는 아주 귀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수차례 언급되는 마치 인간 사회를 비유하는 듯한 계시를 줍니다. 예수님은 스스로가 포도나무니 우리가 가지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열매를 맺기도 전에 꽃 같은 생명들이 죽었습니다. 열심히 살았고 코로나의 힘든 시기에도 협조하며 최선을 다한 그 생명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 생명의 가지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먼저 참사를 보면서 가슴이 너무 아팠고 하루빨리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개선책을 마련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도저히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했던 행사로 참가자들을 위한 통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왜 부족했을까요? 더군다나 사전에 위험에 대한 많은 지적과 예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또한 참사 후 마련된 분향소에는 얼굴과 이름이 없이 조문이 진행되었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생명을 잃은 가슴 아픈 사연들을 왜 외신을 통해서 들어야 할까요? 힘든 일이 있을 때 서로 위로하며 모여서 함께 대안을 찾는 것은 기본 상식일 것입니다. 국민이 축제가 열리는 도로를 걸어가다 죽었습니다. 국가가 당연히 사과하고 책임을 지는 것은 마땅한 거 아닙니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국가가 되는 것이지 추상적인 이데올로기식의 국가를 상정해 놓고 국가의 격을 따지거나 엉뚱한 프레임을 씌워서는 절대 안 됩니다. 상식적인 국가의 사과와 책임을 촉구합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지금처럼 사람에 대한 인식이 이렇다면 또 걱정이 앞섭니다. 다시 허리띠를 조이자며 대다수의 국민에게 인내라는 희생을 강요하지는 않을까요? 사람이 우선입니다. 사람은 비용이 아닙니다.
사람은 변수가 아니라 상수입니다. 이번 12구 참사가 제2의 세월호 참사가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계 곳곳에서 전쟁 위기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평화가 가장 절실할 때입니다. 올바른 역사 인식으로 우리의 자존심을 반드시 지켜야 할 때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와인 한잔 하는 시간이 속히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